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칠월 이십오일, 자, 일요일입니다. 자, 이번 주 뭐 몇 가지 주요 일정들 칠월 이십육일부터 삼십 일 동안 뭐 특별한 이슈는 없지만 그래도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 거 뭐 미리 한번 준비를 해 놓으면 더욱더 뭐 시장을 보는 데 있어서 어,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설명드리는 영상입니다. 자, 일단은 지난주 미국 증시부터 조금 살펴봐야 되겠죠. 자, 일단은 미국 증시는 다 좋았습니다. 어, 뉴욕 증시 뭐 삼 대 지수가 사상 최고가를 찍었고, 다우는 뭐 삼만 오천 돌파했고, 뭐 에스앤피 오백도 좋았고, 나스닥도 좋았고, 일단은 뭐 빅테크 관련주들이 이번 주에 이제 실적 발표가 이제 뭐 줄줄이 좀 이어지, 이어질 텐데, 빅테크주들 이제 실적 발표 앞두고 이제 기대감이 조금 뭐 부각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실적도 이제 뭐 좋은 거는 당연하지만 일단 실적 앞으로 이제 삼 분기에 대한 실적, 어, 기대감 이것들도 지금 뭐 좋게 이제 나오고 있어가지고, 음, 다우지수 뭐 플러스 영 점 육팔 퍼센트, 어, 나스닥 같은 경우는 뭐 사상 최고치를 이제 경신을 했죠. 플러스 일 점 영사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도 플러스 일 점 영일 퍼센트, 반도체 지수는 뭐 크게 움직임이 없었네요. 그래서 뭐 이번 주에는 여러 가지 뭐 일정 뭐 중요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음, 많은 일정 중에서 가장 중요하다라고 좀 꼽는 거는 에프오엠씨 회의가 아닐까라고 좀 생각이 되는데, 뭐 이십칠일부터 이제 시작을 하죠. 이십칠일부터 시작해가지고 일단 뭐 우리나라 이제 회의 결과에 대해서 이제 알 수 있는 거는 이십구일 새벽에 좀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일단 뭐 이십칠일부터 이십팔일, 어, 이때 이제 칠월 에프오엠씨 회의, 어, 여기서 이제 나올 내용은 테이퍼링이 얼마나 뭐 좀 구체화되는지 그런 여부, 음, 그래서 아직까지는 뭐 현재로서는, 어, 유월 대비해서는, 음, 좀 완화적인, 음, 왜냐면 고용지표나 이런 것도 뭐 실업 청구 건수 이런 것도, 어, 줄어드는 게 아니라 더 많이 이제 나왔었기 때문에 조금 뭐 유월 대비해서는 완화적인, 더 비둘기파적인 그런 스탠스를 보일 가능성이, 어, 높다라는 분석이 좀 할 수 있, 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뭐 유월 달에는 뭐 연준에서 음, 뭐 이천이십삼 년에 이제 뭐 금리 인상을 두 번 정도 할 것이다. 뭐 이렇게 이제 전망이 되면서 연준 위원들의 이제 점도표도 좀 많이 이제 찍히고, 그러면서 이제 시장의 우려감이 상당히 좀 많았었죠.
근데 이번에는 아무래도 이제 코로나 확진자 수도 더 늘어가고 있고, 그 다음에, 어, 연준에서 이제 주목해서 보겠다던 그런 고용 관련해서도 뭐 더 좋아진 점이 딱히, 어, 보여지지 않았었기 때문에, 어, 뭔가 이런 테이퍼링에 대해서 신중한 입장을 취할 수밖에 없지 않을까, 어, 그렇게 좀 보고 있고, 그리고 지금 뭐 코로나뿐만 아니라 이제 뭐 델타 변이 바이러스 이걸로 인한 어떤 경기 불안 심리 이런 것들도 좀 확대가 되어 가고 있죠. 그리고 물가에 대한 어떤 인플레이션 뭐 이런 것도 일시적인 상승이다 뭐 이런 의견을 계속 뭐 유지를 하고 있어가지고, 음, 그동안 연준에서 이제 계속 얘기하는 부분, 뭐 테이퍼링에 나서기 위해서는 어, 얘네들이 꼭 지표상으로 이제 봐야 되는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물가 상승률이나 그 다음에 뭐 고용이나 이런 거에 있어서 충분히 뭔가, 어, 진전을 확인을 해야지 우리는 테이퍼링도 할 거고 금리 인상을 할 것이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전제해 왔다라는 점을 다시 한번 좀, 음, 뭐 확인해 볼 수 있는 그런 뭐 회의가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고, 어, 일단 뭐 연준에서 가장, 가장 뭐 지표적으로, 지표적으로 얘네들이 확인을 해야 된다라는 게 이제 고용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뭐 이천이십 년 최대 고용 지수, 어, 어, 그 다음에 이제 현재의 어떤 그 고용자 수, 뭐 이런 것들의 괴리율을 좀 보자면 한 육백만 명 뭐 이상의 큰, 어, 괴리율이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거를, 어, 간극을 조금 좁혀 나가려면 현재 이제 신규 고용자 수가, 어, 어느 정도 나와야 되냐면 오십만 명, 오십만 명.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증가를 하면은, 음, 한 칠, 팔 개월, 어, 칠, 팔 개월 정도가 지나야지 이천이십 년에 어떤, 어, 고용 고점 수준을 회복하는, 음, 그렇게 되기 때문에 아직 거기까지 가려면 시간이 꽤 걸린다. 이렇게 좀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도 칠월 에프오엠씨에서도 만약에, 어, 연준이 뭐 완화적인 스탠스, 비둘, 비둘기적인 그런 발언들이 계속 이어진다라고 하면 사실 팔월에 이제 중요한 또 미팅이 하나 있잖아요. 잭슨홀 미팅. 그리고 뭐 구월 에프오엠씨 여기까지도 테이퍼링이 좀 지연될 수 있지 않을까? 어, 시장은 그렇게 또 판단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음, 이런 통화 정책에 대한 어떤 불안감보다는 사실 시장 참여자들은, 어, 그러면, 음, 연내 테이퍼링은 물 건너간 거 아닌가 하는, 어, 안도감이 더 클 수 있기 때문에, 어, 이번 달 에프오엠씨 상당히 좀, 어, 중요하게 봐야 되지 않나 뭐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자, 그리고 이번 주 뭐 월요일에, 음, 지난주 뭐 관련주 상한가 두 종목을 좀 만들면서 좀 시장에 관심을 확 끌었었던 카카오뱅크. 일단은 뭐 공모가는 최상단 가격인 삼만 구천 원으로 이제 결정이 됐고, 칠월 이십육일부터 이제 이십칠일까지 어, 일반 투자자들이 이제, 어, 청약이 이제 진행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뭐 전체 물량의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를 이제 균등 배정하는 거고, 뭐 중복 청약은 불가능하죠. 그래서 일단, 음, 가장 많은 물량을 좀 배정받은 게 이제 케이비증권이고, 그 다음에가 이제 한국투자증권. 음, 그래서 청약이 뭐 이십육, 이십칠 뭐 이틀 동안, 어, 진행이 되기 때문에 뭐 한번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해보셔도 네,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뭐 금융사 쪽에서 이제 시가총액 순위를 보면은 뭐 케이비증권, 케이비금융이 이제 뭐 이십일조, 그 다음에 신한지주 뭐 십구조 이렇게 일 위, 뭐 이 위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 카카오뱅크가 십팔조 정도, 어, 가치를 지금 받고 있죠. 만약에 상장을 해서 한 여기서 이제 뭐 어느 계산을 딱 해, 한 십오 퍼센트? 어, 한 십오 퍼센트만 올라가도 지금 금융사 중에서는 시가총액이 단번에 그냥 일 위로 껑충 뛰어오르는, 그쵸? 그래서 뭐 시장에 관심이 워낙에 좀 많고, 뭐 수요 예측 경쟁률도 상당히 높았죠. 어, 수요 예측 경쟁률도 뭐 천칠백삼십이 점 팔 대 일, 굉장히 뭐 높은 수준이어가지고, 뭐 상장에서 뭐 따상 가고 그러면 바로 그냥 뭐, 어, 금융사 쪽에서는 시가총액 일 위로 올라서기 때문에, 워낙에 이제 시총이 높아가지고 따상은 조금 불가능할 수도 있겠지만, 어찌, 어찌됐든 이제 과거 에스케이아이티보다도 기관 수요 예측 면에서도 훨씬 더 많은 자금이 이제 또 몰렸기 때문에 그만큼 시장 관심이 높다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일단 관련주는 지난주 뭐 예스이십사라든지 뭐 한세 예스이십사 홀딩스라든지 뭐 두 종목이 일단 뭐 상한가를 갔죠. 그래서 음, 물론 지금 자리에서 뭐 신규로 이제 들어갈 건 아니지만 뭐 기보유자 분들의 영역이죠. 그래서 뭐 카카오뱅크 이제 상장일이 이제 팔월 육일인가? 어, 그렇죠. 팔월 육일이니까 뭐 그 전까지는 관심을 받을 수 있겠지만 그래도 적당선에서는 좀 정리를 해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예스이십사도 그렇고 한세 예스이십사 홀딩스도 그렇고. 자, 그리고 뭐 다음 주 월요일에 일정이 테슬라 실적 발표도 있고, 음, 뭐 일본에서는 코로나십구 뭐 백신 여권 뭐 발급하겠다 뭐 이런 일정도 있는데 별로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아서 좀 패스하시면 될 것 같고, 음, 화요일로 넘어가면 자, 이렇게 보시면, 음, 이십팔 일에 이제 첫 티비 토론회를 시작을 합니다. 이게 뭐 한 뭐 오 주 정도 미뤄졌다 뭐 그런 얘기가 있었는데, 일본 뭐 올림픽 도쿄올림픽 이거, 어, 개막하면서 약간 이제 너무 늦어지면은 관심을 또 잃을 수 있기 때문에 다시 그냥 이십팔 일에 토론을 뭐 시작하기로 했고, 이게 첫 토론회고, 그 다음에 이 차 토론은, 어, 팔월 사일이죠. 다음 달 사일 이렇게 두 번에 걸쳐서 이제 토론회를 하게 되는데, 뭐 여기서 이제 뭐 정책에 대한 얘기가 굉장히 많이 나올 수 있을 것 같고, 뭐 지지율적인 측면에서 조금 이 후보들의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발언에 따라서 지지율도 약간 좀 변화가 뭐 생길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두 번의 이제 토론회를 한 다음에는, 음, 뭐 구월, 구월 초, 구월 사일인가? 그때부터는 이제 전국 순회, 어, 일정이 이제 시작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경선 시작해가지고 시월 초에는 뭐 최종 대선 후보 확정 뭐 이런 일정들이 뭐 줄줄이 있으니까. 그래서 일단은 뭐 민주당 쪽에서는 두 인물, 뭐 이재명, 이낙연 뭐 이렇게 좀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재명 관련해서는, 어, 자, 범양건영. 자, 범양건영. 어, 최근에 뭐 강했었던 거, 뭐 이재명은 기본소득, 그 다음에 뭐 부동산 관련해서 기본주택 뭐 이런 것들을 좀 강조를 하고 있죠. 그래서 건설 쪽 뭐 범양건영, 뭐, 어, 그 다음에 뭐 일성건설, 일성건설도 금요일에 이제 뭐 추세가 좋았는데 윗꼬리를 좀 길게 달기는 했지만, 음, 충분히 뭐 더 봐도 될 만한 그런 자리라고 보여지고, 그 다음에 뭐 덕신하우징, 음, 우리가 들고 있는 덕신하우징 이런 것들도 관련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재명 관련주 중에서 뭐 KD, KD 얘도 뭐 바닥권에서 올라오고 있는 이재명 관련주 중에 하나, 하나니까 뭐 이런 것들도 금요일에 이제 좀 수급이 괜찮게 좀 들어왔었죠. 그래서 이재명 관련주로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이낙연 관련주는 일단 현재 자리에서는 부국철강이 금요일에 제일 강했었기 때문에 부국철강, 그리고 뭐 대표적으로 이낙연 하면은 뭐 남선알미늄, 음, 남선알미늄, 그리고 뭐 SDN도 있죠. SDN 우리가 들고 있는 종목, 그리고 주연테크, 뭐 이낙연하고 이제 이, 음, 메타버스 관련된 거 주연테크. 뭐 아직까지 이제 시세가 괜찮게 살아있는 종목들 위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정치 테마주는 무조건 지지율에 따라서 이제 움직이기 때문에 관련주들, 네, 정리만 잘 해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주에 우리나라도, 어, 이 분기 실적 발표, 주요 기업들의 이제 실적 발표들이 이어지는데, 어, 뭐 삼성전자, 대표적으로 삼성전자, 뭐 엘지전자, 뭐 에스케이하이닉스, 뭐 전자, 반도체, 디스플레이, 뭐 이런 중요 업체들의, 어, 이 분기 실적 발표가, 어, 이어집니다. 일단 뭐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이 분기 뭐 잠정 매출, 뭐 영업이익 이런 게 지금 잠정 매출은 한 육십삼 조, 그 다음에 영업이익은, 어, 십이조 오천억, 어, 이 정도 좀 예상이 되고 있고, 음, 시장 뭐 컨센은 사실 매출은 한 일조 이렇게 예상했는데 그거를 훨씬 더 뛰어넘어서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고, 영업이익도 마찬가지. 영업이익도, 어, 시장 뭐 예상 컨센은 한 십조, 십조 구천억, 어, 이 정도. 근데 지금 뭐 발표될 거는 한 십이조 오천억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뭐 서프라이즈죠. 그리고, 어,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실적이 굉장히 좋게 예상이 되고 있어요. 어, 이 분기 뭐 예상 매출이, 어, 얼마였더라? 구조 팔천억. 어, 그리고 영업이익은 이조 오천억. 그래서 뭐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경우도 작년 이 분기가 매출이 한 팔조 육천억 정도 나왔었거든요. 영업이익은 이조가 조금 안 됐던 걸로 기억이 되는데 일조 구천억? 뭐 한 이 정도였었던 거. 그래서 그런 거에 비하면 작년 이 분기 대비로 보자면은 거의 지금 뭐 한 매출은 그래도 한 몇 프로야? 팔조 육천억에서 구조 팔천억이면 한 십, 십오 퍼센트 좀 안 되지만 십사 퍼센트. 그 다음에 영업이익도 일조 구천억에서 이조 오천억 이렇게 넘어가는 거면 사십 퍼센트, 한 삼십팔 퍼센트 정도? 어, 사십 퍼센트? 어, 이 정도 뭐 증가를 하는 건데, 뭐 이 정도면 서프라이즈죠. 그리고, 음, 뭐 전분기 대비해서도 일 분기 대비해서도 상당히 뭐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거의 한 백 퍼센트가 뭐 늘어나는 거기 때문에 뭐 어찌됐든 되게 서프라이즈 발표가 나겠지만 사실 주가는 못 갔어요. 그쵸? 삼성도 그렇고 뭐 에스케이하이닉스도 그렇고 주가는 크게 뭐 선반영된 것도 없고, 근데 이제 그런 이유는 뭐냐면 이십일 년 뭐 실적에 대한 의구심 때문인 거죠. 지금이 피크 아웃이다. 어, 더 이상 뭐 삼 분기에는 좋아질 게 없다. 뭐 지금까지는 좋은데 앞으로는 불안하다. 어, 하분기 실적 기대는 뭐 미리 뭐 선반영이 된 거다. 뭐 이런, 이런 해석들. 그래서 뭐 이번에 이제 발표되는 실적 발표는 현재 이제 발표되는 것들보다도 이제, 음, 전망치, 전망치를 더 주목해서 봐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전망치에 뭔가 부합하는지 그 여부하고, 음, 그렇게 되면은 이제 투자자들이 실적에 대한 의구심이나 뭐 이런 것들이 좀 완화될 수 있겠죠. 그러면서 아, 앞으로도 더 좋을 거구나, 어, 이런, 음, 뭐 우려감에 대한 해소, 뭐 이런 것들에 좀 주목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좋은 거는 사실 시장에서 이제 가장 안 좋게, 안 좋게 이제 보는 거는 가장 이제 걱정거리는 불확실성이거든요. 뭐가 됐든. 근데 뭐 여러 가지 뭐 전망치나 이런 것들이 어찌 되었든 딱 발표를 해버리면 불확실성이 사라지고 불안감이 이제 해소가 되기 때문에 뭐 전망치가 조금은, 어, 예상에 못 미치더라도, 어, 투자자들의 심리가 그래도, 아, 그래도 뭐 이 정도는 간다는 거 아닌가라는 그런 인식, 뭐 그런 게 생겨나면서 주가는 turnaround 할 수 있는 그런 계기도 되기 때문에 변곡점으로 좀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뭐 시황적인 측면에서는 삼성전자나 뭐 에스케이하이닉스나 이런 반도체 쪽 대형주들이 그래도 조금은 반등을 해줘야지 뭐 코스피 지수가 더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원동력이 되기 때문에 어 이번 주에 좀 주목해서 봐야 되는 그런 일정 중에 하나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뭐 주말 동안에 코로나 확진자 수 여전히 어 주말 기준으로는 최다, 어 최다 이제 뭐 수치가 이제 발표가 됐고, 그래서 이것 때문에 이제 비수도권도 전부 이제 삼 단계로 좀 격상을 시켰죠. 그래서 뭐 이십칠 일부터 이제 적용이 될 건데, 뭐 코로나 관련주를 좀 본다라기보다도 이것도 좀 중요 여러 가지 이제 변곡점으로 좀 보셔야 되는 건데, 어, 지난주까지만 해도 이제 뭐 백신에 대한 공급이 사실, 어, 음, 물론 되고 있었지만, 어, 이번 주에는 이제 국내 코로나십구 백신에서 대규모의 어떤 공급이 시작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면에 있어서는 조금, 어, 코로나 확진자 수가 잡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감도, 어, 생길 수 있겠죠. 물론, 어, 서울이나 수도권 쪽에 사회적 거리두기 사 단계 연장되고, 그 다음에 어, 전국적으로 이제 비수도권조차도, 어, 사회적 거리두기가 이제 삼 단계로 상향 조정되면서 여러 가지 이제 부담은 좀 있지만, 그래도 최근에 이제 뭐 글로벌적으로 이제 봤을 때, 어, 델타 변이 바이러스가 확산이 됨에도 불구하고 사실 뭐 미국이나 뭐 유럽 쪽이 크게 막 증시가 흔들리거나 그렇지는 않고 있거든요. 근데 거기, 음, 그렇게 된 이유는 이 주요국들의 높은 백신 접종률, 그리고, 어, 그것 때문에 이제 낮은 어떤 중증 환자 비율, 그 다음에 뭐 치사율, 뭐 이런 것들, 여기에 이제 근거를 해서 봉쇄를 하고 있지 않잖아요, 국가별로. 그래서 봉쇄 조치 완화 스탠스 유지하는 거, 그래서 이런 것들이 좀, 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심리적으로는 뭔가 약간 그래도 이 코로나 때문에 불안감은 있지만 실제 뭐 경기가 뭐 코로나 때문에 이런 델타 변이 바이러스 때문에, 어, 흔들릴 조짐은 없다라는 거. 그리고 우리나라는, 어, 이번 주에 이제 본격적으로 지금 백신에 대한 접종률을 좀 높일 수 있는 게, 자, 이번 주부터 오십 대 백신 접종이 좀 시작이 되죠. 그리고 지난주에 이미 모더나 백신도, 어, 많이 들어왔고, 그리고 화이자 백신도, 어, 이런 식으로 뭐 국내에 이제 도착을 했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접종률을 좀 높여갈 수 있는 그런 주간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이번 주에 지금 나와 있는 거는 한 칠백만 회분? 어, 이 정도의 이제 백신이, 어, 공급이 될 예정이고, 음, 이미 뭐 칠월 셋째 주까지는 삼백만 회분이 이제 공급이 됐죠. 그래서 지난주까지 이제 백신 접종 속도가 조금 이제 더뎠었던 거는 뭐 이런 수급 계획상 어떤 공급, 음, 공백기, 공백기가 좀 있었기 때문에 이제 그렇지 않았나. 그런데, 어, 이번에는 좀 달라질 수 있겠죠. 구월 말까지 지금, 어, 접종 목표, 일 차 접종 목표가 이제 삼천육백만 명 정도 일 차 접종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이런 목표는 어디까지나 뭐 백신이 없는데 무접종 목표치를 발표를 하는 건 아니겠죠. 지금 들어오고 있는 뭐 모더나 백신, 화이자 백신 이런 어떤, 음, 공급에 따른 거를 목표로, 어, 수급 계획에 이제 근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뭐 백신을 이제 대규모로 이제 공급을 해서 접종률을 좀 상승을 시킬 수 있다라고 하면 코로나십구 관련한 어떤 불안 심리 뭐 이런 것들은 어, 진정이 되지 않을까, 어, 그런 기대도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코로나 관련주들은, 음, 더 이상 보는 거는 좀, 어, 무리가 있을 것 같고, 그동안에 이제 시장에서 약간 뭐 불안해하고 걱정했던 이런 변수들이 이번 주에는 약간은 그래도 해소가 되면서 완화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어서, 그러면 코스피 지수 같은 경우는 좀 한 단계 레벨업 할 수도 있는 그런 기대감도 또 생기고, 그리고 그렇게 되려면 이제 아무래도, 어, 환율, 환율이 좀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환율이, 음, 지난주까지만 해도 이렇게, 어, 추세 상단에서 이제 놀고 있었는데, 이게 분명히 좀 꺾여야지, 어, 꺾여야지 외인들 수급에도 좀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환율도 같이 체크를 해서 보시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주 조금 관심이 가는, 어, 상장 업체가 하나 있죠. 맥스트. 일단 뭐 청약 경쟁률도 상당히 셌었고, 그리고 뭐 아무래도 최근에 이제 핫한 메타버스 이제 플랫폼 업체죠. 어, 맥스트가. 그래서, 어, 상장은 코스닥에 이제 상장을 하고, 어, 상장일은 이십칠 일. 그래서 일단은 뭐 관련주는 엠피씨가 있을 것 같고요. 엠피씨 같은 경우는, 음, 뭐 지난주 이제 금요일에 시간 외에 상한가를 좀 가기는 했는데, 거래량도 또 상당히 좀 많이, 어, 발생을 했죠. 시간의 거래에서. 그래서 지금 엠피씨는 이제 자회사 엔코어 벤처스가, 어, 엔코어 벤처스의 지분을 백 퍼센트 가지고 있죠. 엠피씨가. 그래서 맥스트의 지분을 많이는 아니에요. 영 점 삼 퍼센트 정도, 어, 지금 뭐 가지고 있다. 뭐 이런 얘기가 좀 돌고 있어가지고, 어, 이런 맥스트 좀 관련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차트도 한번 보시면, 음, 자, 엔피씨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제 거래 대금이 상당히 좀 많이 몰리고 있죠. 그래서 일단은 뭐 시간 외에는 육천오백 원 이 부분에서 이제 좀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이제 출발은 할 거지만, 이 꼬리를 잡는 그런 흐름이 나오면, 여기를 넘어서는 흐름이 나오면 급등도 좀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죠. 그래서 뭐 엔피씨, 그 다음에 뭐 엔피씨 우선주도 좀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관련주 하나가 이제 와이지 플러스를 좀 볼 수가 있는데, 어, 와이지 플러스 같은 경우도 지금 맥시트 관련해서 이제 여러 가지 음, 지분을 갖고 있는, 음, 업체들이에요. 물론 현대자동차도 지분을 가지고 있는데 이거는 너무 좀, 음, 만도도 가지고 있고, 근데 이렇게 시가총액이 좀 큰 종목은 움직이기 좀 그렇고, 와이지 인베스트먼트가 일 점 팔칠 퍼센트 지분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와이지 인베스트먼트 같은 경우는 지분 관계가 있는 뭐 와이지 플러스를 보시는 게 좋겠죠. 와이지 플러스도 보시면 최근에 흐름이 굉장히 뭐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자리를 좀 돌파하는 그런 흐름이 나올 수 있을지. 그리고 가을 정도에는 뭐 블랙핑크 컴백 일정도 있죠. 그리고 어 팔월, 팔월 달에는 이제 그 블랙핑크 멤버 중 한 명의 뭐 솔로 앨범 그 일정도 있고, 그래서 뭐 와이지 관련해서는 여러 일정들이 굉장히 좀 많아가지고 꼭 뭐 맥스트가 아니어도 어 한번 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최근에 이렇게 거래대금이 좀 많이 들어온 자리를 어, 이탈하지 않고 지키고 이제 금요일에 다시 올렸기 때문에 뭐 이 부분에서 좀 분할로 접근을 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번 주 뭐 이십팔 일에 이제 뭐 최재형도 대선 출마 공식 선언 일정이 있죠. 음, 그래서 뭐 출마 뭐 사퇴한 지 이제 한 달 되는 날 뭐 이거를 잡아가지고 이제 이십팔 일에 음, 뭐 대선 출마 선언 일로 이제 결정을 했다 뭐 이런 얘기인데, 아무튼 뭐 최재형 관련주는 시장에 움직일 게 없으면은 조금 움직이는 그런 경향이 또 있어요. 그래서 여전히 뭐 정책 관련주보다도 인물 관련주들 위주로 뭐 움직이고는 있지만 자리들이 뭐 워낙에 높아가지고 최재형 관련주는 좀 접근을 하기가 좀 뭐 단타, 네, 단타 정도로나 뭐 접근을 해야지. 어, 일단 뭐 시세가 살아있는 거는 이루온, 한일단조, 그 다음에 뭐 한신기계, 어, 여전히 뭐 추세가 살아있죠. 그리고 뭐 오픈베이스도 지난주 금요일에 살짝살짝 수급이 들어왔고, 그 다음에 뭐 영풍정밀, 그 다음에 최근에 이제 강했었던 거는 우림기계가 있죠. 우림기계. 근데 전부 좀 단타 관점으로 좀 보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최종 관련주들을 지금 자리에서 막 스윙으로 끌고 가기에는 좀 무리는 있어 보여요.
자, 그리고 지난주 금요일에 이제 뭐 시간 외에, 어, 올라갔었던 뭐 흥국 에프앤비 뭐 이런 거는 마켓컬리 이십팔 일에 이제 뭐 상장 주관사 선정한다 뭐 이런 이슈 때문에 좀 미리 움직인 거는 같은데, 사실 뭐 이 상장 주관사 선정한 게 크게 뭐 시장에 무슨 뭐 이런 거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그런 부분은 아니거든요. 다만 이제 뭐 이런 상장을 하기 위해서, 음, 뭐 이런 절차들이 빨리 이제 진행이 된다. 음, 뭐 그런 관점에서 좀 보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뭐 마켓컬리 관-, 관련해서 이제 뭐 상장 얘기 나오고 그러면, 음, 두 종목만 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계속 강조 드렸었던 흥국 에프앤비하고 그 다음에 케이씨피드, 케이씨피드. 케이씨피드는 제가 이제 말씀드리지는 않았었는데 시간 외에서 이제 움직임을 보면 그래도 얘가 한 칠 퍼센트 정도 올라갔기 때문에 뭐 흥국 에프앤비하고 좀 같이 움직일 가능성이, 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흥국 에프앤비는 뭐 지난주부터 계속 좀 말씀을 드렸었던 종목이라서, 어, 매수를 해놓으신 분들은 좀 정리를 해가시는 그런 관점으로 네, 보시면 되지 않을까. 자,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탄소 국경세 도입이 이제 확산이 되면서, 음, 탄소 배출권 관련주들도 조금 지난주에 흐름이 좋았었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 계속해서 좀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인데, 지금 뭐 유럽 연합에 이어서 미국도 이 탄소 국경세 도입을 지금 추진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게 법안이 이제 총 통과가 되면은, 음, 탄소 국경세에 대한 어떤 부담이 상당히 이제 높아지는 뭐 그런 상황이 이제 되기 때문에, 근데 또 이거를 안 지킬 수는 없는 거거든요. 뭐 일본 같은 경우도 이천삼십 년 탄소 감축 목표를 이십육 퍼센트에서 뭐 사십육 퍼센트로 상향을 시켰고, 이유 같은 경우는 오십 퍼센트가 넘어가죠. 그래서 그거를 이제 지키지 않으면은 뭐 수출이나 이런 것도 상당히 어려워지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특히나 이제 뭐 수출 국가잖아요. 그래서 이런 어떤, 어, 탄소, 탄소 감축, 어, 목표를 좀 채워야 되는. 그래서 최근에 이제 뭐 그린 뉴딜 관련해서 뭐 탄소 배출권 쪽으로 관심이 상당히 이제 좀 높아지고 있고, 일단 관련주는 일단 뭐 차트 위치상으로 이제 좋아 보이는 게 케이씨 그린 홀딩스. 최근에 앞에 있는 저항 자리를 돌파를 시켰죠. 이런 저항 자리들을, 어, 돌파를 시키고 지금 한 육천 원 정도를 지지로 삼고 얘가 올라가고 있어가지고, 어, 케이씨 그린 홀딩스, 어, 이 종목이 좀 좋아 보이고, 그 다음에 뭐 세종공업, 음, 세종공업도 바닥권에서 지금 살짝살짝, 어, 되돌림이 나오고 있는 그런 종목. 그 다음에 휴켐스, 휴켐스 뭐 이 정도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뭐 단기적인, 단기적인 움직임을 본다라기보다도 좀 중장기적으로 봐야 되는 그런 종목들이 아닌가 싶어요. 뭐 휴켐스, 뭐 케이씨 그린홀딩스, 뭐 세종공업도 마찬가지.
자, 그래서 이번 주는 이 정도로 어, 좀 정리를 해서 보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뭐 시황적으로 중요한 일정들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시장에 관심이 높은 그런 어, 섹터에 이제 뭐 상장하는 종목들도 있으니까 그런 종목들 위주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남은 주말 저녁 좀 편안하게 보내시고 영상 어, 보시면서 어, 이번 주도 한번 준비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